어, 크림아. 아유, 크림이를 내가 드디어 만났다. 아유, 세상에. 야, 이거 좁지 않냐? 빨리 큰 걸로 갈아주면 좋겠는데. 아유, 크림아. 너 내가 싫구나. 기분이 안 좋아. <laughs> 야, 그렇게까지 또 싫어할 건 뭐 있어. 내가 얼마나 너 반가워하는데. 크, 크림아. 귀찮어. 만사 귀찮어. 야, 너 진짜 그렇게, 그런, 그렇게 사는 거 아니다, 너. 왜 이렇게 뭘, 네가 뭘 잘했다고 도도하니? 어? 그냥 좀 남보다 이쁘게 생겼다는 그거 하나 아니야? 어? 너무한 거 아니니? 기분이 안 좋아, 일단 나 때문에. 그치? 저리 꺼져 이거지. 야, 이거 아니지. 내가 그래서 있잖아, 이걸로 좀 놀아줄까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니? 이걸로 놀아줄까? 아, 별로야. 이것도 싫어? 외면해버리네. 이, 이, 야, 야, 야. 그 원래 말이야, 이렇게 고양이라고 하면 이게 도도한 맛도 있지만 한 번씩 어쩌다 한번 앵겨주는 그런 것도 필요하지 않니? 크림아, 피곤해? 야, 근데 넌 그 높은 데서 잠이 오냐? 이 좁은데 여기? 응? 야, 저 나랑 같이 내 무릎에서 자는 잠을 청하면 어떠니? 이놈. <coughs> 어지간히 싫은가 보다 이 녀석 진짜. 하긴, 하긴 웬 중년 남자가 와가지고 그냥 아는 체 하니까 싫. 어제 밤에도 밤에 어디서 잤어? 아이고, 이 자식. 난 이렇게 푸대접 받다니. 응? 내가 그래도 개빠고 말이야. 어? 개들한테 사랑받는 놈인데. 야, 이 크림아, 응? 이건 아니지 않니? 모셔야지 이걸로. 아자, 아자, 아자. 놀고 싶지, 놀고 싶지, 놀고 싶지. 여동생, 여동생, 여동생 집인데 이거 안 치운 거 찍었다고 또 뭐라 그러겠네. 하여튼 크림아, 이렇게 해도 소용없구나. 이거, 이걸로 꼬셔도 안 되는구나. 역시 너는 도도한 고양이야. 응? 에이, 크림아, 내 유튜브 독자들한테 인사해. 응? 그래서 관심은 좀 있나 본데 고개를 쭉 빼는 거 보니까. 응? 이 녀석, 이 녀석. 아이고, 이 자식 만지지도 못해. 아유, 자식 하얘가지고 그냥. 우리 집에 저 미니미라고 있어. 미니미. 어? 미니미가 너보다 더 하얘는 아니구나. 우리 하여튼 너 조심해라. 너 내가 너 내가 꼭 한번 내, 내가 한번 안을 거야 너.